네, 안녕하세요. 태양개미입니다. 네, 오늘은 시장이 조금 좋지가 않습니다. 한 삼, 사일 동안의 그 활장, 불장이 끝나고 이제 코인들의 가격들이 제자리로 찾아가면서 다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 시장을 한번 보시면 메인 화면만 보더라도 네, 파란불이죠. 비트코인은 일 퍼센트가량 하락했고, 네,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 자체가, 빨간불인 종목 자체가 다섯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백십일 개 코인 중에서 다섯 개를 제외한 모든 코인이 지금 하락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네, 자주 겪었기 때문에 이젠 익숙하다. 네, 상승장이 끝나고 이제, 어, 다시 하락 혹은 횡보하는 장이 도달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을 잘 내는 프로그램도 좋지만 내가 매입한 종목에 대한 하락 방어도 잘 되고 있는 프로그램이 진짜 진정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이겠죠. 어, 네, 프로그램을 보시면 프로그램이 매수한 종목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하락장이다 보니 하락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투입하는 시점을 적절하게 찾아서 이 차, 삼 차, N회차 매매를 하면서 내 평단가를 낮춰야 되는데 하락 방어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지금 추가 매수하는 시점이 적절한 시점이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가격대를 다음에 진입할 가격대를 알려준다는 거죠. 그리고 적당한 시점이 왔을 때는 네, 이렇게 투자금을 그제서야 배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잘 대응을 하고 있죠. 지금 떨어지는 속도로 봤었을 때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라고 프로그램이 판단을 했고 하락 방어 시스템이 적용해서 사용자가 실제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게끔 설정을 했더라도 이 기능이 켜져 있다면 네, 프로그램이 한 번 더 걸러주는 필터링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네, 현재 시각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 오후 한 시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락세가 강하게 됐을 때는 추가 진입을 프로그램이 알아서 연기를 시키고요. 만약에 적정한 시점이 왔을 때는 추가 진입을 허락해서 그제서야 배팅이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같이 파란불일 때도 수익을 낸 종목들이 있습니다. 여기 네, 퓨얼셀, 네, 퓨얼 종목이 있고, 네, 네오도 사 퍼센트, 스트라이크는 왜 이렇게 많이 올랐죠? 십일 퍼센트를 먹었네요. 잠깐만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면, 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종목은 어제 오후 네 시에 어, 이 차 진입이 됐었네요. 어제 오후 네 시면, 네, 어제 오후 네 시면, 네, 이쯤입니다. 한 번, 두 번, 네, 세 번 하락이 되는 두 번째 하락 지점에서 진입을 했고, 현재 수익이 났는데 네, 최고점에서 일정 기간 일정 퍼센트 하락한 네, 금액대에서 매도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팔 퍼센트라고 하니까 어제 진입한 시점에서 비교를 해봤을 때 네, 프로그램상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더 저점에서 매집이 됐었고 네, 수익 났을 때 trailing으로 빠져나온 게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리스, 리스크 코인도 팔 퍼센트, 네, 스팀 달러 코인도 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네, 수익이 계속 나쁘지 않게 쌓이고 있네요. 네, 이 정도면 잘 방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긴급 하락 방어 시스템이 잘 작동되고 있다는 것을 저는 확인했으니까 저는 이렇게 프로그램을 켜놓고 제 개인 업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릴 게 있다면 네, 녹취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